스포일러하기 딱 좋은 날씨네. 오늘도 사랑해 죽고 사랑해 사는 대한민국의 사랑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아, 사랑 못해서 죽지도 살지도 못하는 분들도 안녕하시고요. <laughs> 에, 좋아요. 에, 오늘 여러분은 이 김스카이와 함께 영화 안시성에 등장하는 다양한 커플들을 만나보고 그들을 통해 성공적인 연애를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안실청
육백사십오 년 고구려의 안시성은 수십만의 당나라 군대와 전투를 벌이고 있었는데 그런 혼란의 시기에도 사랑은 꽃을 피웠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중국인인데 중국말을 못하는 중국인 이세민 양과
赤眼当真，想必我今无论能力，恭喜安실청 질번 평랑청
고구려인인데 천삼백 년 뒤에 현대 한국어를 구사하는 양만춘군.
파서 이놈은 왜 안 보이지? 뭐냐?
그게 부월시장이랑 환도시장이.
또 붙은 거냐?
두 사람은 입만 열면 깼기 때문에 직접 표현하지는 못하고 멀리서 바라만 볼 수밖에 없었죠. 결국 이들의 관계는 언어 문제와 오각관계 문제를 극복하지 못하고 파탄나고 맙니다.
질번 평랑청
예. 나니 그래? 뭐 대가는 컸지만 저는 잘 끝났다고 생각해요. 둘이서 같이 대화한다고 어? 말을 주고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위엔가이 수원 바타몬드 하이즈
무조건 오 보 이상 떨어져라. 나는 무릎 꿇는 법을 배우지 못했고
땅청누리
항복이란 걸 배우지 못했다.
네, 정말 끔찍하죠? 예? <laughs> 다음으로는 걸걸이와 발연기, 아니 그 설, 설현입니다. 걸걸이는 목소리가 걸걸해서 걸걸이고, 설현이는
파수 몸에 손가락 하나라도 대면 가만 안 있을 거예요.
어, 뭐, 뭐 캐릭터 이름도 생각 안 나고 어차피 역사 속에 있었던 인물도 아니었고 영화에서도 없어도 됐을 인물이었기 때문에 에, 그냥 그렇게 설현으로 오케이. 이 두 사람은 고구려 신화에서 각각 달님과 햇님을 상징합니다. 걸걸이는 달이 뜬 밤에 남의 처소를 휘저기다가 고슴도치가 되어 돌아왔고, 설현이는 대낮부터 혼자 설치다가 당시 당나라에서 유행했던 해적 룰렛 방식으로 호되게 혼쭐이 나고 돌아오죠. 부디 다음 생에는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뭐 초저녁, 늦은 오후, 뭐 여튼 시간대 잘 골라서 활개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커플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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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 드, 드디어 나오셨군요. 자, 여러분 이제 집중하세요. 이분들이 바로 사랑꾼들이 롤모델로 삼아야 하는 커플입니다. 영화에서 유일하게 몸성이 살아남는 커플, 바로 땡그리와 쌍도끼인데요. 네, 눈치채셨겠지만 제가 이름을 잘 못 외웁니다. 이분은 그냥 뭔가 눈이 땡글땡글하고 이분은 쌍도끼잖아. 예? 더블 X. 크레이토스도 원도끼인데 이, 이, 양, 이 양반은 쌍도끼야. 말 나온 김에 하는 말인데 저 크레이토스 성대모사 잘하거든요. 한번 들어봐봐.
Boy, boy, boy. 아이, 하나 다 똑같다. 아이고 이런 이런 얘기가 너무 본론으로 샜죠. 예, 다시 헛소리로 넘어가서 어떻게 이 둘은 제일 위험한 자리에서 피 튀기는 전투를 수없이 벌였는데도 살아남았느냐. 그 비결은 바로 잦은 사랑 싸움입니다. 예, 여러분 듣고 계시죠? 연인은 많이 싸워야 돼요. 그러다 보면 또 심장이 단단해져가지고 상처도 별로 안 받아요. 당사자한테 들어보세요. 쌍도끼양, 요새 땡글군과 죽어라 싸우시던데 가슴이 아프신가요?
하나도 안 아프다 이 새끼야.
보셨죠? 이렇게 전투민족 고구려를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전투 커플 땡그리군과 쌍도끼양. 마냥 거칠어 보이지만 사실은 굉장히 애틋한 땡쌍 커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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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야, 저거 봐라, 저. 저 봐라, 저. 아이구야.
아따 츤데레 보소이. 아야 심장아 너 나대지 마라잉. <laughs> 아유, 심장 뛰어 죽겠네. 바로 이 시점에서 다른 커플들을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애틋하기만 해. 어, 싸우질 않아. 이게 마냥 좋은 게 아니라니까. 깊은 대화를 나누질 않으니까 보기엔 좋아도 결정적인 순간에 서로를 잃게 되죠. 어? 걸걸이 밤에 밖에 나가면서도 말을 안 해줘. 어떻게 됐죠? 소닉! 설현이 낮에 보드게임 하러 가면서도 아 이건 걸걸이가 죽어서 말을 해줄 수가 없구나. 어. <laughs> 예, 어, 어쨌든 뭐 말인지 알죠? 세민양과 만춘군은 대화가 없어. 아이, 뭐 물론 대화를 안 나눠줘서 정말 감사하지만 고맙지만 눈빛만 주고받는데 뭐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생각을 주고받을 수가 있나? 아유, 딱구질하네 갑자기. 이제 다시 땡땡이군과 쌍도끼양을 봅시다. 제대로 된 대화 같은 건 없을 줄 알았겠지만 달밤의 분위기 딱 잡고 진득하게 나누는 그들의 대화를 들어보세요.
내일 무슨 일이 벌어지더라도 나보다 먼저 죽지 마라. 뒤질 상황이 생기면은 열 세고 뒤져 임마.
너나 이 새끼야 임마 저 세상 오더라도 나보다 꼭 오보 늦게 와라.
대본 쓴 양반이 누군지 이천십팔 년에 개봉한 영화가 이런 대화를 나누고 있다는 게 믿기진 않지만 어쨌든 서로를 진심으로 생각해주잖아. 이게 포인트거든요. 어. 이렇게 서로가 내적으로 끈끈하니까 바깥 일도 잘해요. 그렇지! 다 썰고 내리찍고 찌르고 다 죽여버려요. 전투민족 고구려 쌍땡 커플 마라빠까! 이제 여러분도 모두 아셨겠죠? 성공적인 연애, successful love. 그 비결은 바로 잦은 싸움입니다. 그러니 싸우세요. 연인과의 사이가 너무 좋아서 싸울 일이 없다고요? 아 그래도 싸우세요. 걸걸이야 설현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당장 전화 걸어서 너희 집 근처 씨유로 갈라니까 맞짱 뜰 준비하라 그래요. 툭하면 삐치고 말도 안 해주는 연인 때문에 지치신다고요? 아 싸우세요. 세민양과 만춘구처럼 노래만 보지 말고 치고 받고 싸워서 입을 열게 하란 말이야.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우리는 전투민족 고구려의 후예. 싸움은 사랑이고 사랑은 싸움이고 싸움은 전쟁이고 전쟁의 신은 크레이토스고 고티는 갓오브워야.
저는 이 대 메탈킴이자 쫄보 패배자 김스카이입니다. 국내 최고의 게임 reviewer 메탈킴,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왈왈. 알람 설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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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